이거는 어, 파티 어, 이거 커서 어, 가격이 비싸요.
그러면은 음료도 골라도 돼. 구멍 뭐 있대.
어렵다 근데.
네.
응.
이게 손에 좀 물기가 있으면.
아, 저 이거 하면 안 돼요?
그게 뭔데?
저 이거 하면
그래, 아, 주아 하고 싶은 걸로 해.
그게 뭐야?
이 손에 깜짝이는 뭐야?
알아서 들어.
이거야? 이, 이거? 넌 이거야? 나 손을 한 어디요?
머리에.
어, 머리에 슬라임 묻었어.
만들 지 만들어서 우리 같이 사는 거야?
어.
아, 고마워, 주아야.
아, 이 양모가 엄청
예쁘다.
그 다음.
좋아.
하지마.
진짜 귀엽다.
그치, 귀엽지. 알파카 월드 갔다 왔어.
이거 얼굴 한번 보여줘.
주아처럼 귀여운데?
알파카.
너무 가까워 너.
저희가 만든 슬라임
근데 너무 똑같아요. 너무 비슷해.
조금 달, 어.
네.
쌍둥이. 우린 쌍둥이니까.
쌍둥이. 언니는 왜냐면 쌍둥이.
아, 이런.
이거 넣어줘. 나. 어이! 너무 멀어.
근데 안 돼, 깨지면 큰일 나.
가까이서 던져줘야지.
네.
봐봐. 이렇게 던져봐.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네.
위로. 너무 높아.
건이쇼, 건이쇼.
너무 너무 멀어.
삼촌쇼.
봐봐, 봐봐. 어, 어, 잠깐만.
오. 아이고!
아, 이빨 잠깐만.
야, 괜찮아? 지금 소리 났어.
부러졌다.
이빨 부러졌다고?
아니 아니.
가지고 지금 신나게 몰티저스 지금 맛보라고 해서 먹고 있고 지금. 알았어, 열심히 해. 아, 그냥 물어보는 거지.
표정 봐봐.
음, 오케이.
귀엽지?
요염하다, 요염.
오케이.
좋아하네?
음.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